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의 마지막 주입니다. 그동안에 어, 폭염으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지쳐 있었던 것은 사실이지만은 아마 이번 주만 지나면은 이제 처서도 지났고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면서 오늘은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SK하이닉스 반도체가 들어섬으로 인해서 원삼면뿐만이 아니라 바로 옆에 붙어있는 양지면, 백암면의 그 땅값, 지가 수준과 앞으로의 토지 투자 전망에 대해서 저희 연구소에서 나름대로 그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자, 여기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 같이 네 개의 팹공장과 오십여 개의 소부장, 그리고 천팔백 세대의 아파트, 준주거지역, 그리고 이주자택지와 상업용지가 들어서는 데가 바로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용인시 양지면, 백암면, 원삼면의 지가 수준과 토지 투자 전망은 여전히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와 삼성전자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조성 계획이라는 이 두 가지 핵심 요인에서 좌우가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그 현재 시점에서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면은, 먼저 넘어가기 전에 용인의 L자형 반도체 벨트 구상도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경기 용인 플랫폼 시티입니다. 그리고 삼, 기흥 캠퍼스 삼성전자, 바로 바란, 반도체 알앤디 연구소가 되겠습니다. 세메스가 있고요. 램 리서치가 있고, 자, 여기 주의하셔야 됩니다. 여기입니다. 국가산업단지 이동남사의 이백삼십오만 평의 바로 국가산업단지죠. 그리고 오른쪽으로 SK하이닉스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된. 그래서 용인에 이렇게 L자형 반도체 벨트 우리가 투자하실 때에 염두에 두시면은 상당한 도움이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현재의 용인시 처인구의 지가 수준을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용인시 처인구는 반도체 메가클러스터의 중심지로서 이 년 연속 전국 최고의 지가 상승률을 기록하는 등 그 열기가 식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양지, 백암, 원삼면은 직접적인 수혜 지역으로 꾸준히 높은 지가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종 포천 간 고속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clears throat> 여기 원삼 아이씨라고 있습니다. 남용인 아이씨라고 불리는데, 이 도로가 이제 삼백십팔 번 도로로 해서 원삼 에스케이로 가는 예정인데, 어, 이 남용인 아이씨가 이번에 금년 말에 개통 예정이고요. 그리고 세종포천고속도로 왼쪽으로는 여기 이동남사 삼성반도체, 그리고 노란 들어져 있는 것이 육십구만 평의 반도체 배후 신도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에스케이가 들어서는 원삼면을 한번 분석을 해보면요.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가 본격적으로 착공되고 부지 조성이 진행이 되면서 지가 상승이 가장 두드러지는 지역이고 가격도 많이 상승을 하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SK하이닉스 일 기 팩공장이 착공이 들어갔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오월 준공을 목표로 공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으면서 실수요와 미래의 가치에 대한 기대감으로 꾸준히 높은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반도체 클러스터 직접 영향권 내의 토지는 희소성으로 인해서 높은 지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네 개의 팩공장 중에 일 기 팩공장이 건설되고는 현장의 모습입니다. 자, 여기가 이제, 어, 이번에 착공이 돼서 이천이십칠 년도에 완공이 되면은 여기에 인공지능 에이아이라고 하는 에이치비엠, 어, 고대 광역폭 메모리라고 그러죠. 이 에이치비엠이 여기서 양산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제 원삼면에서 백암면을 한번 볼까요? 원삼면에 인접한 지역으로 반도체 클러스터의 배후지로서의 가치가 상승하며 지가도 동반 상승하고 있습니다. 과거 토지거래 허가구로 지정되어 투기를 억제했었지만은 주변 개발 압력은 꾸준히 존재하고 클러스터 관련 협력업체나 물류, 주거시설 수요가 증가하면서 지가 상승을 견인하고 있는 것이 백암입니다. 그래서 백암은 특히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공간들이 있어서 거기에 어, SK하이닉스 반도체의 산업전사들이 상당히 들어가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세종포천고속도로가 있고요. 중부고속도로가 있습니다. 자, 여기 국도 십칠 호선이 파란색으로 나와 있는데 국도 십칠 호선 옆에 여기가 행정구역상 그 백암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그 영동고속도로 양지 아이씨 쪽에 나와 있는 양지면인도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의 큰 혜택을 받는 지역입니다. 그러면 양지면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은 처인구 전반의 상승 기조와 더불어서 과거부터 물류의 원조가 됐었죠. 물류단지 개발 등 자체적인 개발 호재가 많았던 지역이 바로 양지입니다.
제이 경부고속도로의 개통과 양지 아이씨 주변 개발 등 교통 인프라 개선이 지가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원삼 백암면에 비해서는 반도체 클러스터의 직접적인 영향은 덜하지만 물류 및 주거 인프라의 중요성이 부각되면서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개 원삼로 지금 사 차선으로 어, 개통 임박이 돼 있고요. 여기 분행색으로 나와 있는 것이 보, 어, 오십칠 번 도로가 되겠네요. 여기 주황색은 삼백십팔 번 도로. 그래서 십칠 번 도로와 보개 원삼로 오십칠 번 도로, 삼백십팔 번 도로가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의 주 진입로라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 현재의 토지투자 전망, 양지, 백암, 원삼면의 이 토지투자 전망은 반도체 클러스터의 이러한 성공적인 조성과 교통 인프라 확충에 달려 있으면서 현재로서는 매우 긍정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먼저 원삼면을 보시면 에스케이 반도체 클러스터의 이천이십오 년 이월 착공을 시작으로 해서 이천이십칠 년 오월 준공 목표로 지금 공사가 속도감 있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는 직접적인 일자리 창출과 함께 협력업체 유치, 관련 산업 발전으로 이어져서 원삼면의 경제적 가치를 높일 것입니다. 자, 여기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가 나와 있고 특히 원삼면에는 원삼 일반 산업단지, 여기 나와 있는 도쿄 일렉트론 아주 중요하죠. 어, 도쿄 일렉트론의 한국법인 등 주요 반도체 장비업체 입주가 확정되어서 클러스터의 시너지 효과가 기대되고, 교통망 확충입니다. 제이 경부고속도로가 이제 남용인 아이씨로 개통이 될 예정이고, 그래서 삼백십팔 호선을 나와서 또 보개 원삼로 사 차선 공사가 되고 원삼 아이씨 또는 남용인 아이씨가 개통 등 교통 인프라 개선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원삼면, 그래서 접근성이 크게 향상될 예정이라는 게 바로 여기 원삼면이 되겠습니다. 투자 전망은 이미 지가가 많이 상승했지만 클러스터 조성 완료 시점까지 어, 지속적인 상승 여력이 있을 걸로 예상이 되면서 특히 주거 및 상업시설, 물류 등 배후 지원시설에 대한 수요가 커질 것입니다. 어, 백암면입니다. 클러스터 배후 효과죠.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클러스터와 삼성전자 국가산단의 중간 지점에 위치하면서 양쪽의 배후 수요를 흡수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고, 여기, 여기가 바로 지금 뭐냐면은 팜앤포레스트라고 어, 백암면, 백암리에 이렇게 어, 팜앤포레스트가 지금 건설이 되고 있습니다.
인프라 확충이 기대되면서 클러스터 조성에 따른 인구 유입 및 관련 시설 확충으로 주거, 상업, 편의시설 개발이 활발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이 백암면은 원삼면 대비 지가 상승폭은 좀 적지만은 그래도 꾸준한 상승이 기대됩니다. 특히 도로변이나 개발 가능한 농지, 낮은 임야 등은 장기적인 투자 관점에서 고려할 만한 도시가 되겠습니다. 자, 백암면에서 양지면으로 한번 가볼까요? 어, 양지면은 영동고속도로와 제이경부고속도로 그리고 교차하는 교통의 용충지로 물류 및 교통 인프라가 매우 우수합니다. 이 용인국제물류 사 점 영 물류단지 등 자체적인 대규모 물류 및 산업단지 개발이 진행되어 왔고 지금 열심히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는 꾸준한 고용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에 기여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자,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선택한 땅 용인시가 되겠습니다. 투자 전망입니다. 반도체 클러스터의 직접적인 영향 외에도 독자적인 개발 호재가 많아서 안정적인 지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고, 양지면은 물류 및 산업 관련 용지 그리고 배후 주거지로서의 가치가 높습니다. 자, 용인시 처인구에 들어서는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이동 남사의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의 사진을 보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오늘 종합적인 투자 유의사항으로서 장기적인 관점을 바라본다면은 대규모 개발 사업의 특성상 단기적인 시세 차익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인프라 구축, 인구 유입, 관련 산업 정착까지는 시간이 소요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용도 지역을 확인을 하고요. 삼성전자 국가산단 진행 상황을 잘 살펴보면서, 자, 여기가 바로 이백삼십오만 평이 개발되는 그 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되겠습니다. 현재 용인시는, 어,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과 대규모 투자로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의 핵심 거점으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양지, 백암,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들어서는 이 원삼면의 토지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매우 유망한 투자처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개발사는 원삼 개발 계획을 총정리해놓은 그러한 사진을 보고 계시는데, 여기 국지도 삼백십팔 호선 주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의 남용인 아이씨 오십칠 번 도로, 그리고 보개 원삼로와 여기 보라색으로 나와 있는 십칠 번 도로, 여기 하늘색으로 나와 있는 팔십사 번 도로, 이러한 원삼 개발 계획을 총정리를 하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원삼, 양지, 백암의 지가 수준과 토지 투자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